봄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 계양구는 주택가 인근에 계양산 등의 산림이 있어 대형 산불이 발생할 경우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계양구는 공무원으로 이루어진 자체 진화대를 운영하는 등 대형 산불 방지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아주 아파트 쪽에 그 연기가 나는 것 같으니까 한번 확인 바랍니다. 이상.
산불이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되자 비상연락망을 통해 소집 문자가 전달됩니다. 문자가 전달되고 10여 분이 지나자 화재 지점에는 장비와 진화대가 하나둘 도착하기 시작합니다. 현장에 도착한 진화대원들은 저마다 물펌프와 호스 등을 챙겨 진화 작업을 벌입니다. 계양구가 운영하는 산불 진화대입니다. 이렇게 모인 진화대는 산불 초기 진화와 잔불 정리 등 소방 지원 업무를 맡게 됩니다. 전체 면적의 약 4분의 1이 계양산을 비롯한 산림으로 이루어진 계양구. 산불이 발생할 경우 인근 주택가에도 피해가 확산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지난 2019년 1월 9일에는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같은 시간대 계양산 2개 지점에서 산불이 발생해 산림 1,700여 제곱미터가 불에 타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계양구는 산불방지 대책본부와 초동진화대를 연중 운영 중입니다. 특히 초동진화대로 편성된 구청 공무원 50명은 산불 발생 시 민간 산불감시원 60명과 함께 소방 지원 업무에 투입됩니다.
우리 공무원들에게서는 상당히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상 상황에 있어서는 주민들의 안전과 재산 보호를 위해서라도 일단 그 재난 상황에 조치가 우선되어야 할 것으로 봐지.
지난해에는 국비 6천만 원을 지원받아 계양산의 산불 감시를 위한 조망형 CCTV 5대를 설치했습니다. 기존 CCTV보다 화질이 높아 360도 회전과 줌 기능을 통해 실시간으로 산불 위치와 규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양구는 대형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소방경찰과 연계해 산불 감시 태세를 유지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